Answer 그리고 The Ring이었습니다. 네, 시작하자마자 저희가 이렇게 아주 강렬한 곡들로, 아주 파워풀한 곡들로 이렇게 쭉 달려봤는데 에이티니 분들께서 와, 이래야 에이티즈라고 많이 하시잖아요. 그렇죠, 그렇죠. 네.
네, 오늘은 왜 옷이 이러냐?
아직 아무도 안 물어보셨나요?
아, 물어보셨어요.
아, 물어보셨어요.
네, 물어보셨고.
아,
아니면 지금 안에 있는 거 벗어요.
무슨 말이에요? 어제만 아니, 어제만 이었다. 아쉽지만 자꾸 이렇게 민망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예, 어제
어제 막 등 제끼고 막 할 거 다 하시던데.
한번 한 건데 그 데뷔 때부터 이제 계속해서 저희가 이제 핫도 아니고 여러분들 말아 어? 예뻤어? 예뻤으니까 한 번밖에 안 하는 거야.
아,
네, 마라 맛으로 저희가 또 유명했잖아요. 또 그렇죠.
그죠?
팬분들도 많이 이렇게 불러주셨고
그쵸, 그쵸.
데뷔 이제 청양고추보다 맵다는 그렇죠.
네. 그렇죠.
네, 마라.
네.
해적이 반했다는.
네.
해적이 반했다는 청양고추. 네.
아, 네.
네.
나는 말실수할까 봐 못하겠으니까 이제 형준이가
어제 사실 근데 에이티즈가 옛날부터 계속 그 에이티니 분들 그런 말을 많이 해주셨어요. 아니, 자꾸 청량 청량 하라 했더니 왜 청양을 하냐. 네. 그래서 다음 갈까요?
그럴까요?
네.
네.
이거 다음에 제 멘트 하는 게 조금 웃긴 것 같긴 한데 <laughs> 해볼게요.
아, 또 할 수 있어요.
가수랑 팬이 서로 닮아간다는 말을 자주 듣거든요.
그거 보면서 너무 얘기하지 마세요.
아니, 저희가 같이 맵나 봐요.
그죠?
맵죠?
아, 근데 에이티니 분들 아까 환호성 지르는 거 보니까 맵긴 하더라고요.
네. 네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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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맵더라고요.
네,
그러게요. 아주 매워.
한번 이 다음 곡이 진짜 세잖아요.
네.
그죠?
아, 그쵸.
여기에서 한 번 더 함성 한번 듣고 가볼까요?
아, 좋아요.
제가 여기에서 보니까 2층, 3층 이렇게 잘 보이는데 그러면 2층만 소리 질러!
오.
오. 그래, 3층 질 수 없죠. 3층 질 수 없죠.
3층.
네, 3층만 소리 질러!
오.
오.
우리 1층이 사실 제일 매웠어요.
그쵸.